이 단원 두 번째입니다. 마찰력과 부력. 질문입니다. 육지에 있는 배를 바다로 끌고 가려면, 여기는 거대한 배를 만들고 수리하는 조선소. 배는 수리를 마치고 바다에 나갈 준비를 한다. 그런데 배가 너무 무거워서 그 상태로 배를 끄는 것은 불가능해 보인다. 그때 배 주위로 물이 쏟아져 들어왔다. 수리를 마친 배 주위에 물을 채우는 까닭은 무엇일까? 첫 번째, 운동을 방해하는 힘. 이 단원을 배우면 첫째는 마찰력의 방향과 크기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빗면 실험을 통해 마찰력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다. 그러니까 마찰력의 크기를 비교하려면 빗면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물체의 운동을 방해하는 힘은 무엇일까? 계단 모서리에 미끄럼 방지 띠를 붙여놓으면 신발이 잘 미끄러지지 않는다. 신발 바닥과 띠가 닿을 때 신발에 미끄러지지 않게 하는 힘이 작용하기 때문이다. 다음 활동으로 미끄럼을 방해하는 힘을 알아보자. 책장이 서로 겹쳐진 두 책을 양쪽으로 당기면 잘 분리되지 않는다. 이것은 책장과 책장 사이에 미끄럼을 방해하는 힘이 작용하기 때문이다. 물체가 어떤 면에 접촉해 있을 때 접촉 면에서 물체의 운동을 방해하는 힘을 마찰력이라고 한다. 그림 우측 상단에 어, 보세요. 우측 상단입니다. 그림과 같이 마찰력은 물체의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작용한다. 빗면, 빗면에 가만히 놓은 물체에는 마찰력이 어떤 방향으로 작용할까? 미끄럼틀에 탄 사람이 아래로 미끄러지는 것과 같이 빗면에 놓은 물체는 빗면 아래쪽으로 운동한다. 이때 마찰력은 물체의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인 빗면 위쪽으로 작용한다.
마찰력의 크기는 무엇에 따라 달라질까? 바닥에 놓인 빈, 빈 상자를 움직이려면 힘이 적게 들지만 물건이 많이 든 상자를 움직이려면 힘이 많이 든다. 이것은 물체의 무게가 클수록 물체에 작용하는 마찰력이 크기 때문이다. 자, 이 아래 그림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빗면 기울기를 이용한 마찰력의 크기 비교 탐구 활동은 생략하겠습니다. 무게가 같은 두 나무 도막을 빗면에 올려놓고 빗면의 기울기를 점점 크게 하면 나무 도막이 미끄러지기 시작하는 빗면의 기울기는 접촉면이 나무일 때보다 사포일 때 더 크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무게가 같은 두 나무 도막을 빗면에 올려놓고 빗면의 기울기를 점점 크게 하면 나무 도막이 미끄러지기 시작하는 빗면의 기울기는 접촉면이 나무일 때보다 사포일 때 더 크다. 이는 접촉면이 사포인 나무 도막에 마찰력이 더 크게 작용하기 때문이다. 즉, 마찰력은 접촉면이 커질수록 크게 작용한다. 이처럼 빗면을 이용하면 무게가 같은 두 물체에 작용하는 마찰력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다. 마찰력은 어떻게 이용할까? 자, 그림 우측 중, 중앙에 그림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이 그림과 같이 일상생활에서 마찰력을 크게 하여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하기도 하고 마찰력을 작게 하여 잘 미끄러지게 하기도 한다. 이처럼 우리는 마찰력의 크기를 조절하여 생활에 이용하고 있다. 첫째, 이 등산하는 이 그림은 바닥이 울퉁불퉁한 등산화는 마찰력이 커서 잘 미끄러지지 않는다. 자, 두 번째, 자동차 바퀴에 세 줄을 감으면 마찰력이 커져서 눈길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는다. 세 번째, 미끄럼틀에 물을 흘려주면 마찰력이 작아져서 잘 미끄러진다. 이 번, 두 번째, 물체를 띄우는 힘. 이 단원을 배우면 액체나 기체 속에서 작용하는 부력의 방향과 크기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목표예요. 두 번째는 부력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게 됩니다. 물속에서 물체는 가벼워질까?
물에 들어가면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다. 이것은 물이 물속에 있는 물체를 위쪽으로 밀어 올리기 때문이다. 다음 활동으로 물속에서 물체가 어떤 힘을 받는지 알아보자. 두 컵 중 한쪽 컵에만 물을 부으면 물을 채운 쪽의 나무 막대가 올라간다. 이것은 물속에 잠긴 추에 위쪽으로 밀어 올리는 힘이 작용하여 추가 가벼워지기 때문이다. 액체나 기체가 물체를 밀어 올리는 힘을 부력이라 하고, 부력은 우측 상단에 이 두 가지 그림이 있죠. 이 그림과 같이 중력과 반대 방향인 위쪽으로 작용한다. 지난 시간에 우리 중력을 배웠습니다. 그 중력과 반대 방향인 위쪽으로 작용하는 게 부력입니다. 부력은 물과 같은 액체 속에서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공기와 같은 기체 속에서도 작용한다. 헬륨 풍선이 위로 올라가는 것은 공기가 풍선의 위쪽으로 부력을 작용하기 때문이다. 부력은 어디에 이용할까? 배를 탈 때 입는 구명조끼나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할 때 사용하는 구명환은 부력을 이용하여 사고를 막는 안전장비이다. 헬륨 풍선이나 풍등은 공기 중에서 부력을 이용하여 높이 띄운다. 자, 이 부력에 이용이 되고 있는 그런 예시의 그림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헬륨을 채운 비행선이 부력을 받아 위로 올라간다. 이 빨간색 이렇게 보시고요. 어, 풍등이 부력을 받아 하늘로 올라간다. 어, 또 이제 이 구명환 보십시오. 구명환. 구명환을 잡은 사람은 구명환이 받는 부력 때문에 물에 쉽게 뜬다. 또 배, 배는 부력을 받아서 물에 뜬다. 부력의 크기는 어떻게 측정할까에 대한 탐구활동은 생략하겠습니다. 추가 물에 잠기면 추의 부력이 작용하여 용수철 저울의 눈금이 감소한다. 다시 한번, 추가 물에 잠기면 추의 부력이 작용하여 용수철 저울의 눈금이 감소한다.
부력의 크기는 용수철 저울의 눈금이 감소한 정도와 같으므로, 다시 부력의 크기는 용수철 저울의 눈금이 감소한 정도와 같으므로 물체의 무게에서 물속에서 측정한 용수철 저울의 눈금수를 빼준 값과 같다. 그러니까 물체의 무게에서 물속에서 측정한 용수철 저울의 눈금수를 빼준 값과 부력의 크기가 같다고 합니다. 이때 추가 물속의 절반 정도 잠겼을 때보다 완전히 잠겼을 때 부력이 더 크므로 물에 잠긴 물체의 부피가 클수록 부력이 더 크게 작용한다. 그림 어, 우측에 이제 배 두 가지 그림이 보이실 거예요. 빨간색으로. 이 그림들과 같이 짐을 가득 실은 배는 빈 배보다 물에 더 많이 잠김으로 부력이 더 크게 작용한다.